김성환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안녕하세요, 김성환입니다.
묻지 마세요.
묻지 마셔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연놈의 숫자가 따라오네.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움 서산 넘어가는 흘러가는 줄 몰라. 세월아 가지 마라. 세월아 가지 마라. 세월아 제발
묻지 마세요.
묻들 마셔요. 물어보들 말아요. 내 나이 묻들 말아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 연놈의 숫자가 따라오네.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움 서산 넘어가는 세월아 가지 마라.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움 서산 넘어가는 세월아 가지 세월아 가지 말어라. 반갑습니다. 사십이 회 군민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조금 전에 소개를 드렸듯이 받으셨듯이 제가 화순군의 홍보대사입니다. 홍보대사는 화순군을 알리고 화순군을 죽어라고 다니면서 홍보하는 사람이 홍보대사입니다. 그렇죠? 오늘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러서 정말 반갑고요. 어, 저는 이제 탤런트 하다가 이제 가수를 하기 때문에 노래가 약간 좀, 약간 좀, 좀 가수보다는 좀 딸린 듯 해가지고 제일 먼저 하려고 그랬더니 박주희 양이 먼저 불러가지고 조금 좀 <clears throat> 그런데 하여튼 뭐, 뭐 들어보면 큰 차이는 안 납니다. 그렇죠? 예. 자, 여러분들 하여튼 즐거운 시간 되시고, 어, 조금 전에 우리 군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에, 우리, 어, 신정훈 저, 어, 국회의원님과, 어, 또 군, 어, 하성동 우리 의장님, 그리고 또 전 공무원들이 힘을 똘똘 뭉쳐서, 어, 행복한 화순, 살기 좋은 화순 만드신다는 말씀이 정말 가슴에 와닿는데 그렇게 꼭 될 것 같습니다. 십삼 개 읍면 면장님들이 나오셔서 힘을 모으시는 걸 보고 더욱더 느꼈는데 잘 사는 행복한 화순이 될 것을 확신하죠? 감사합니다. 앵콜을 안 하셔도, 앵콜이 없어도 노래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탤런트하다가 만들어준, 탤런트 가수로 만들어준 노래, 김성환의 거시기 인생. 인생은 인생인데 거시기 인생. 아, 그러나 저러나 어, 시월 이십오일 날 어, 가요제 있으신 거 아시죠? 시월 이십오일 날 누구 가요제죠? 방정식이요? 우리 공정식 작사 작곡하시는 화순군의 큰 가요계의 인물이신 공정식 작사 작곡가님의 가요제가 이십오일 날 열리는데, 어, 김용님의 사랑님이라든가 부추 같은 인생 빙빙빙, 정말 주옥 같은 노래를 많이 만드신 분인데, 근데 저는, 아니 우리 저 심사하신다고 그러는데 어디 계세요? 어, 저 앞에 계시는구나. 예. 우리 저 공정식 작사 작곡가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저, 저도 저 노래 한 곡 주시오. 어? 노래 한 곡 주시오. 예. 어, 지금 저 틀림없이 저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오늘 약속했으니까 안 주시면 큰일 납니다. 이십오일 날 그 가요제 여러분들 많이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김용님이도 옵니까? 아, 김용님이도 온다네. 예. 저는 그날 어, 제가 우리 어, 금정식 저 작사 작곡가님의 노래를 받은 게 없어가지고 저는 참석을 못합니다. 만일에 이번에 받게 되면은 내년에는 제가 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반갑다는 인사 드리고 노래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김성환의 거시기 인생, 아니 거시기는 빼고 인생 반주 부탁합니다. 세상에 원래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지나간 인생은 지나간 인생은 그저 지나갔습니다. 이제 나머지 인생이 정말 중요합니다. 나머지 인생 잘 거시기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원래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이제 와서 생각하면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 쓸쓸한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나머지 인생 잘 거시기해야지. 감사합니다. 박수 치신 분들 잘 되시오. 박수 안 친 양반은 더 잘 되시든가 말든가. 어, 노래 한 곡을 더 어, 앵콜이 없어서 안, 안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 노래는 좀 한 곡 더 불러야 될 것 같아서 어, 노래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지지난주에 가요무대에서 불렀던 노래인데 제목이 좀 추접스레가지고 제목이 좀 추접스레갖고 안 부르려고 그랬는데 듣는 사람들이 좋다네. 나는 잘 몰랐는데 제목이 밥 한번 먹자예요. 밥 한번 먹자. 어떤 어르신한테 혼났어요. 뭐 이 사람아 밥 먹자고 댕겨 혼자 밥 사 먹고 댕겨 그러고 혼났는데 그런 뜻이 아니고 오래간만에 만나가지고 야 밥 한번 먹자, 야 술 한잔해. 그리고 이 년 삼 년 몇 년 그냥 지나가는데 밥 한번 먹자고 그래서 먹어야죠. 그렇죠? 자, 그런 뜻으로 밥 한번 먹자 노래 한 곡 더 부르고 들어가겠습니다. 이 다음에 오늘 구씨들이 많이 나오시네. 구창모 씨가 또 준비를 하고 어 그리고 또 정동원 군이 가만히, 야 진짜 나한테는 박수 안 치. 아니 겁나 섭섭하네 참말로. 정동원 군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 조금 살살하더라도 여러분들 좀 참고 기다리세요. 저 오늘 좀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밥 한 번 먹자! 노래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하이 친구 밥 한 번 언제 먹자 친구야. 말로만 하지 말고 시간 좀 내주게. 어허 이 친구, 말로만 밥 먹자고 한 지가 세월 벌써 몇 년인가. 말로만 말로만 바쁜 세월 둥지를 돌아 아직도 그 자리. 세상사가 부질없다네. 어허 이 친구, 밥 한 번 언제 먹자 친구야. 말로만 하지 말고 시간 좀 내주게. 어허 이 친구, 말로만 밥 먹자고 한 지가 세월 벌써 몇 년인가. 말로만 한 지가 밥 한 번 먹자 친구야. 언제 밥 한 번 먹어요? 식사 한 번 해요. 감사합니다. 어허 이 친구, 밥 한 번 언제 먹자 친구야. 말로만 하지 말고 시간 좀 내주게. 어허 이 친구, 말로만 밥 먹자고 한 지가 세월 벌써 몇 년인가. 말로만 말로만 바쁜 세월 둥지를 돌아 아직도 그 자리. 세상사가 부질없다네. 어허 이 친구, 밥 한 번 언제 먹자 친구야. 말로만 하지 말고 시간 좀 내주게. 어허 이 친구, 말로만 밥 먹자고 한 지가 세월 벌써 몇 년인가. 말로만 한 지가 밥 한 번 먹자 친구야. 감사합니다.
네. 화순군 홍보대사로 그 어느 누구보다도 화순에 대한 애정이 넘치시는 분입니다. 김성환 씨의 무대 함께 하셨습니다.